본 제품은 다양한 아이폰 모델에 호환 가능한 고품질 OLED 디스플레이 및 터치스크린 디지타이저입니다. 아이폰 X부터 최신 아이폰 15 시리즈까지 안정적인 호환성을 자랑하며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터치 반응을 제공합니다. 3D 터치 기능을 완벽하게 지원하여 원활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으며 LCD 및 터치스크린이 일체형으로 제작되어 교체 시 편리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뛰어난 컬러 재현력으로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전문가용 교체 부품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수리가 가능하며 휴대폰 화면 수리나 교체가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휴대용 어군탐지기 DD카메라 F012 플러스는 4.3인치 IPS 스크린과 1080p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해 맑은 화면으로 수중 상황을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0도 넓은 시야각과 조절 가능한 적외선 및 백색 조명을 통해 야간 낚시나 흐린 날씨에도 선명한 촬영이 가능하며 15m 케이블로 다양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 호수, 보트는 물론 얼음 낚시에도 적합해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간편한 조작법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물고기 탐색과 어종 확인이 가능해 낚시의 재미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WOZOBUI 래칫팅 조합 렌치 세트는 6mm부터 22mm까지 다양한 크기의 미터법 flex head ratcheting 렌치를 포함하고 있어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크롬 바나듐 강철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강도를 자랑하며 유연한 flex head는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세트는 전문가뿐만 아니라 DIY 작업자에게도 적합하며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휴대가 간편한 전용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보관과 이동이 편리합니다. 맞춤형 옵션도 지원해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품질과 세심한 기능을 갖춘 이 ratchet handle 렌치 세트는 일상적인 수리 작업부터 복잡한 공사까지 넓은 범위의 작업에 완벽한 동반자입니다.